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모두 십 번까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 번은 환엽변의 멋진 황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 환엽입니다. 잎끝이 아주 둥근 요런 예쁜 환엽입니다. 자, 삼 번은 홍화소심 부활이고요. 자, 사 번은 복륜 금란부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어, 삼 반 삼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뭐 생강근 출발도 있고요. 해서 모두 세 개를 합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은 어, 삼반화 야국이 되겠습니다. 참 귀한 삼반화죠. 자, 다음에 칠 번은 어, 명금보가 되겠습니다. 자, 팔 번은요, 어, 입변의 삼반호가 되겠습니다. 자, 팔 번은 호피, 어, 어, 구 번은 호피반이고요. 자, 십 번은 아주 멋진, 어, 입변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모두 십 번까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은, 어, 잎끝이 둥근 환엽변의 멋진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요 중투는요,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요렇게 생긴 환엽변에 이 끝이 굉장히 둥굽니다. 요렇게, 어, 요런, 어, 예쁜 환엽변 중투가 되겠고요. 자, 모촉 하나에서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신화도 건실하게 아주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요 가을로 가면서 점점 이제 이렇게 노란색이 짙어져 가겠죠. 어, 다만, 어, 모촉 뿌리가 굉장히 약했던 관계로, 모촉 뿌리가, 어, 신통치 않았던 관계로 요 잎끝이 두 장이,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서 잎끝 두 장이 이제 타서 이제 요렇게 조금 잘라낸 그런 모습입니다. 나머지는 뭐 잎끝도 이제 요렇게, 어, 조금 잘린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잎끝이 조금 탔습니다. 그래서 이게는, 자, 모촉은 이제 뿌리가 안 좋다 보니까, 어, 어쩔 수 일어난, 없이 일어난 현상이고요. 자, 새 신화는 아주 좋고요. 뿌리 아주 하얗게, 어, 세 가닥이 아주 예쁘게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음, 요런 모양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철사는 이제 보조 이렇게 뿌리를 만들어 놓은 상태이고, 어, 모촉의 뿌리가 약하다 보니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해 주었겠죠. 자, 요런 상태고, 이제, 어, 신화 뿌리가 너무 건실하게 예쁘게 잘 내려져 있고요. 신화 역시 너무 예쁘게 잘 출하가 되어 있는, 어, 예쁜, 어, 중투가 되겠습니다.
어, 모촉은요, 어, 잎장은 모두 다섯 장입니다. 잎장은 모두 다섯 장이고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폭은 팔 밀리미터 이상이 나옵니다. 팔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신화도, 어, 한쪽에서 받은 것 치고는 아주 건실하게 잘 나왔습니다. 몇 년 더 키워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그런, 어, 예쁜, 음, 중투입니다. 자, 기존 명명품에 결코 뒤지지 않는 그런 좋은 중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중투, 요놈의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요 중투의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자, 이 번은 환엽입니다. 자, 환엽입니다. 자, 환엽인데 아주 웅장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 그런, 어, 환엽입니다. 자, 이것도 아주 예쁘게 잘 오가져 있고요. 이제 요렇게, 어, 환엽변으로 아주 좋죠. 자, 이런, 어, 그리고 신화도 힘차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어, 아주 이렇게 단단한 엽성으로 꼭 단엽처럼 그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새촉의 뿌리 아주 잘 내려 있고요. 어, 저 뭐, 모촉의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자, 그런 상태로 있고요. 자, 요 뭐, 어, 자체로, 어, 아주 그 웅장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요런 환엽입니다. 자, 요 환엽이고요. 어, 모촉은 길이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무려 일 점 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엄청난 광엽입니다. 자, 그런 웅장한 모습의 그런 환엽변이고요. 몇 촉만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볼만할 것 같은, 어, 그런, 어, 웅장한 모습의 환엽이었습니다. 자, 요 놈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자, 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삼 번은 홍화소심 부활이 되겠습니다. 홍화소심 부활입니다. 자, 부활은, 음, 아주 그, 어, 귀한 그런 홍화소심 개체입니다. 대륜의 꽃에 적홍색의 화색, 어, 그리고 깨끗한 소심으로 이렇게 피어나는, 어, 아직도 산채 때의 화색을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어, 발색의 연구를 필요로 하는 어떤 제대로 발색만 된다면, 어, 아주 멋진 홍화소심으로, 어, 피어날 것 같은 그런, 어, 부활입니다.
자, 어, 본 상품은요, 한쪽에서 신화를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요. 어, 뭐 뿌리는 어, 깨끗합니다. 뿌리는 이제 아주 긴 뿌리도 많이 있고요. 어, 뿌리 사정은 아주 좋습니다. 어, 아주 좋고요. 어, 모촉 한쪽에서 이렇게 신화를 올리고 있는 종자목입니다. 어, 요런 부활이에요. 자, 잘 보시고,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모촉이요, 어, 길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자, 그런 부활이고요. 어, 요 부활은, 어, 볼펜하고 한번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런 부활이고요. 그러나 건강하기 때문에 곧 세력을 회복해서, 어, 꽃을 기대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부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길이 한 십에 폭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요 부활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요 홍화소심 부활의 가격 오만 원입니다. 사 번은, 어, 복륜 금란부가 되겠습니다. 자, 복륜 금란부입니다. 자, 금란부는 원래 엽외품으로 등록이 되었으나, 어, 꽃도 아주 대륜의 멋진 복륜화가 펴가지고, 어, 대중의 인기를 받고 있는 그런 멋진 복륜입니다. 자, 그래서 꽃도 아주 대륜으로, 어, 황목륜이 아주 깊게 먹은 그런 복륜화가 쫙 폈죠. 자, 어, 그림을 참고해 주도록 하시고, 저런 꽃이 폈다는 거예요. 자, 그런 꽃이고요. 자, 요놈은 원래, 어, 엽외품으로, 어, 등록이 된 만큼 아주 엽이 이쁩니다. 자, 여러분들 보다시피, 자, 무늬 친 모습이라든지, 자, 요런, 어, 오가진 잎끝이라든지, 어, 모촉에서 보다시피, 아, 광폭의 넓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제대로 갖추어진 복륜의 엽외품이었습니다. 자, 그랬던 것인데, 아, 요 상품은요, 어, 뒷대를 요렇게, 어, 정리, 분갈이하는 과정에서 뒷대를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었던 건데, 그게 요렇게 예쁘게 신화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춘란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어, 심지어는 벌브도, 어, 벌브 틔우기를 해서 새로운 종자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 뒤쪽은 별로 의미가 없죠. 어, 노촉이라, 어, 거의 벌브튀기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전진촉이 너무 예쁘게 나왔죠. 어, 여러분들 보다시피 요렇게 아주 예쁜 복륜으로 잎끝 좋고 두께 좋고 무늬 친 깊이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요런, 어, 신화를 올리고 뿌리 두 가닥, 아주 깨끗한 뿌리 두 가닥이 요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 모촉의 뿌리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죠. 자, 뭐 나름대로, 어, 배양에는 큰 지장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뒤에 벌브 하나 있고요. 이렇게 모촉에서 멋진 신화를 올렸습니다. 자, 별 의미는 없지만 모촉 이름을 재보면요, 길이는 한 뭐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뭐 그 정도이고, 폭은 뭐 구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어, 그런, 어, 금란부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금란부의 가격 육만 원입니다. 자, 요 금란부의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자, 아, 오 번은, 어, 전부 삼반 세 종을 모듬으로 한번 모아봤습니다. 삼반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어, 눈여겨봐 주십시오. 자, 첫 번째 상품은요, 어, 요렇게 한 촉에서 아주 까랑까랑한 잎입니다. 아주 두꺼워요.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두꺼운 잎에서 신화를 요렇게, 어, 예쁜 삼반 신화를 두 개를 올리고 있고요. 자, 뿌리, 어, 뭐 짧긴 하지만 아주 그 생명점이 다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입니다. 자, 그래서 한 촉에서 두 촉의 신화. 자, 신화도 축입으로 무늬를 아주 잘 먹었어요. 어, 두 촉 다, 어, 요렇게, 어, 아주 오가 있는 요런 멋진 산반입니다. 그래서 요 산반하고, 자, 두 번째도, 어, 산반인데요. 어, 뭐, 어, 모촉은, 모촉에도 이렇게 무늬들이 다 남아있죠, 아직. 자, 요 보-, 보이십니까? 이제 저렇게 다 남아있는데, 신화에서도 아주 좋은 무늬를 갖고 이렇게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예, 아주 무늬가 잘 먹었죠? 어, 이제 요렇게, 어, 좋은 산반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산반 무늬가 아주 거칠게 긁어진 모습이 보이죠. 자, 산반의 매력입니다. 자, 이렇게 거칠게 긁어내려야 산반이죠. 자, 그렇게 되고, 어, 뿌리 나름대로 뭐 키울만하고 아주 괜찮습니다. 아, 요런 산반이고요. 자, 세 번째 산반은 생강근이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요렇게 생강근이 그대로 달려 있는 그런, 어, 생강촉에서 출발한 그런 산반인데, 무늬도 요렇게 잘 먹었습니다. 요렇게 아주 뭐 신화가 많이 컸죠. 이제 요렇게, 어, 되어 있는 그런 산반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놈은, 어, 셋 다 이제 치수를 재기는 그러니까 볼펜하고 자하고 비교를 해서 한번 이렇게 크기를 비교를 해 보도록 하시고요. 어, 첫 번째는 한 촉에 신화 둘, 두, 두 번째는 두 촉에서 신화 하나, 자, 세 번째는 한 촉, 생강근 한 촉에서 신화 하나, 요렇게 되어 있는 산반입니다. 자, 요런 산반 삼 종을 묶어서, 어, 모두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품종 모두 묶어서 팔만 원입니다. 자, 육 번은 황산반화 야국이 되겠습니다. 황산반화 야국입니다. 자, 야국의 꽃은, 어, 아주, 어, 잘 피우면 아주 멋진 그 황산반화가 피게 되는데요. 꽃의 크기도 크고요. 어, 아주 고정이 된 그런 모습입니다. 이 산반화의 가장 큰 단점이 재현성이 잘, 어, 재현이 잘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몇 년에 한 번씩 예쁜 꽃을 피우곤 하는데, 이 야국은 매년 똑같이 아주 예쁜 황산바를 피우는 고정된 어, 그런 산반화라는 것이 이 야국의 장점입니다. 아, 사진에서 보다시피 어, 황산반을 아주 멋지게 문 황산반하고요. 저렇게 고정되어 매년 피어나는 그런 산반화의 명품입니다. 자, 어, 아주 아직도 인기가 좋은 황산반화이지요. 자, 요 놈은요, 어, 뭐, 세촉에서 이래 신화가 하나 오르고 있는데요. 어, 뿌리는 아주 깨끗합니다. 뿌리는 아주 깨끗하게 이제 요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자, 요런, 어, 상태입니다. 자, 뭐, 뭐 아주, 어, 그 자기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아주 건강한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 놈은 어, 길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어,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어, 요, 어, 야국, 요 야국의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요 야국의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칠 번 상품은, 어, 명금보가 되겠습니다. 자, 황복륜화 명금보가 되겠습니다. 자, 명금보는 원래, 에, 저 잎도 아주 그 황복륜을 나타내지만 꽃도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황복륜을 피우는 그런 명금보입니다. 자, 어, 꽃은, 어, 사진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본 상품은, 어, 한쪽에서 요래 신화 하나가, 아, 멋지게 오르고 있습니다. 아, 그런, 어, 명금보이고요. 어, 뿌리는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뿌리 깨끗하고요. 어, 요런 모양의 명금보입니다. 자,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주 건강한 모습의 명금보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자, 그래서 모촉이요, 어, 길이가 한 십팔, 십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폭은, 어, 칠 밀리미터 이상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잎장은 다섯 장이고요. 거기에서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요런 명금보입니다. 그래서 요 명금보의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요 명금보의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자, 팔 번은, 어, 거의 단엽이라 볼 수 있겠죠. 자, 입변 삼반이 되겠습니다. 자, 입변 삼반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거의 뭐 단엽에 가까운 이런, 어, 입변인데요. 자, 아직은 산반 무늬가 그렇게 많이 발현이 된 것은 아닙니다. 자, 요렇게 가장자리로 산반 호가 잘 타고 내려가고 있고요. 어, 잎장마다 요렇게 산반, 잎 끝으로도 산반을 아주 잘 먹은 상태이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잎 끝도, 자, 보실까요? 자, 요 잎 끝에도 산반이 먹어 있고요. 자, 요렇게 어, 산반들이 잎 끝으로는 잘 먹어 있는데, 자, 가운데로 이제 이게, 이게 가장자리로, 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만은, 자, 요렇게 뒷면에서 요렇게 비추면, 어, 제법, 어, 산반호들이 잎 가장자리로 많이 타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저 보이시나요? 어, 요렇게. 어, 요것이 이제 확 발전을 하게 되면 아주 큰 일을 칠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의, 어, 입변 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뿌리는 대체로 건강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자, 여기에서 요 민눈을 끌어낸 자국입니다. 여기에서 민눈이 너무 밑으로 달려가지고 제가 그건 제거를 했고요. 여기에 눈이 하나 더 생성이 되고 있죠. 자, 보이나요? 자, 저렇게 하얗게 눈이 생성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잎장수는 일곱 장 정도 되네요. 자, 일곱 장 정도 되고, 자, 요렇게 치마잎에도 산반이 잘 먹어 있습니다. 자, 요런 아주 단단하고요. 어, 뭐, 뭐 단단해서 거의 플라스틱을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어, 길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폭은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런, 어, 아주 예쁜 그런 모습의 입변 산반입니다. 자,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요놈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자, 구 번은 호피반 채원입니다. 자, 호피반 채원입니다. 자, 채원은, 어, 울산의, 어, 친구가 명명을 한 것인데요. 그 명명자로부터 직접 가지고 온 그런, 어, 난초입니다. 어, 요 채원은 뭐 아주, 어, 후발 호피반으로 이제 그렇게 명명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사실은 이제 국적은 불명입니다. 이제 어느 나라 건지는, 어, 불명이지만 어쨌거나, 어, 한국 춘란으로 등록은 되긴 했습니다. 자, 그런 채원이고요. 어, 모촉은 호피반이 아주, 어, 발색이 잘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요렇게 군데군데 조금 요렇게 탄 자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촉, 어, 이제, 이제 신화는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 발색을 시켜야 됩니다. 자, 이제 장마가 끝나면 햇빛에 내놓고 완전히, 어, 하루 종일, 어, 햇볕에서 발색을 시키면 아주 모촉처럼 저렇게 노랗게 발색이 되겠지요.
자, 그런 호피반입니다. 자, 호피반 채원이고요. 어, 자, 요런 모습입니다. 뿌리는 모촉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 별로 안 좋았지만 새 촉에서 뿌리가 아주 잘 내리고 있죠. 네 가닥인가요? 어, 세 가닥인데 요놈은 또 가운데서 찢어져서 두 가닥으로 바뀌었네요. 자, 그런, 어, 채원입니다. 어, 호피반 채원 잘 봐주도록 하시고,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 아직 신화는 발색되기 전이니까 어, 혹시 하시는 분이 있으면 발색 잘 시키셔야 되겠습니다. 자, 햇빛에 내놓으면 됩니다. 한 보름만 내놓으면 제대로 발색이 돼요. 자, 그렇게 되는 호피반. 어, 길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되고요. 어, 폭은 십일 센티미터, 십일 밀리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아, 십일 밀리미터 넘어요. 그러니까 일 점 일 센티미터가 넘는다는 얘기죠. 잎장은 모두 다섯 장이고요. 어, 모촉의 뿌리 별로 안 좋지만 신화 뿌리 아주 좋게 잘 내렸고요. 그래서 요 채원의 가격 육만 원입니다. 자, 요 호피반의 가격 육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저는, 어, 구입을 입변 서반으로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어, 그냥 서반은, 어, 무늬 일지 아닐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런 건데, 어, 요렇게, 에, 보시면은 거의 단엽에 가깝습니다. 엄청나게 두꺼운 개체이고요. 자, 요런 뭐 기부 부분에 요렇게 반처럼 요렇게 있는데 이게 뭐 성장반인지 실제 무늬인지 저도 헷갈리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신화가 아주 멋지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 무늬는, 어, 갖고 있지 않은 것 같고요. 아, 근데 거의 뭐 단엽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두께에 아주 환변이, 예, 환엽변이 아주 좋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자, 신화 모습 또한 역시 아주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어, 정말로, 어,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어, 입변입니다. 자, 그런 입변 개체인데요. 어, 자, 뿌리 뭐 아주 깨끗하고 좋죠. 어, 뿌리도 아주 깨끗하고 좋고요. 한쪽에서 이렇게 신화 하나가 멋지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어, 뭐 거의 단엽에 가까운 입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양도 아주 예뻐요. 수려하고, 다만 이제, 이제 잎 끝에 이제 이렇게 조금, 어, 탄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이제 기부는 이런 모양이고요. 요것도 한번 자라봐야 무늬가 있을지 없을지 느낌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아, 입변으로, 어, 그냥 판매를 하도록 하는 겁니다. 자, 뿌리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놈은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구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어, 가격은 제가 십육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자, 요 입변의 가격 십육만 원입니다.
목요일 아침 이렇게 이제 열품종 정도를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아, 요즘 어, 비 때문에 에, 고민이 많으실 걸로 보입니다. 이 전국적으로 비 피해 소식도 많이 들려오는 것 같고요. 어, 어쨌거나 아, 조심조심 하시고 운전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하여튼 어, 하나하나 어, 열품종 살펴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 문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어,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